우리는 많은 것을 공유하며 살아갑니다.
짠!
하지만 당신 근처에 산다고 해서
저 혹시 당근...
모든 걸 공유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김향기다.
알려주고 싶지 않은 것까지 말이죠.
당근에서 알립니다.
당근페이 대비!
구, 이?
아니, 구, 하나.
계좌번호 이거 맞으시죠?
소모적인 듣기 평가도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네, 입금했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을 반복할 일도 이젠 없습니다.
네, 잠시만요.
이 한마디면 되거든요.
당근페이로 할게요.
와, 멋있다 진짜. 당근페이로 할게요.
그래요. 어, 당근페이로 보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당근페이로 주세요.
네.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당근페이로 보내도 되죠?
당근하는 새로운 방법. 시작해요. 당근페이.
헤헤헤헤.